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의 12등분 그리고 어떤 각, 임의의 각에서 2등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90도에 3등분, 90도에 2등분 하는 걸 보셨으면 짐작하셨으리라 생각하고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바닥에 수직선 긋는 방법은 제가 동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일단 원을 그려주십니다. 중심점에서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90도에 3등분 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 원을 그렸던 콤파스 사이즈는 그대로 하시고요. 그 원의 반지름이겠죠. 석필이라서 조금 안 맞는데 어쨌든 방법은 같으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원의 12등분이 끝난 겁니다. 각각의 교점을 이어주시면은 12등분이 간단하게 만들어집니다.
일단 지금은 원이 조그맣고 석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모양을 보여드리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일단 그림이 작기 때문에 일단 이런 방법으로 선을 이어주시면은 정확하게 12등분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어떤 각, 임의의 각에서 2등분 하는 방법은 90도에서 2등분 하는 방법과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움직였네요. 일단 어떤 선을 그어주시고요. 지금 이 각은 여기가 몇 도인지 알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이 각을 정확하게 2등분 하는 방법은 90도를 2등분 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이 교점에다가 콤파스를 대고 원호를 그려주세요. 이 원호의 사이즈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원의 사이즈는 상관이 없어요. 중심점에 대시고 두 선을 통과하는 원호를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이 원호와 만나는 선과 원호가 만나는 점에서 똑같은 사이즈로 콤파스를 돌려주십니다. 돌려주시고 중심점과 방금 만난 콤파스가 지나간 교점을 만나는 콤파스가 지나간 선과 만나는 교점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정확하게 이 각의 2등분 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것들도 현장에서 용접하시다 보면은 유용하게 쓰임새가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원의 12등분 또는 8등분 이런 것들은 우리가 플랜지 아시잖아요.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이런 모양의 플랜지를 많이 보셨을 건데, 이 플랜지에 구멍을 내실 때도 원의 8등분 또는 12등분을 이용해서 구멍을 마킹하고 거기다가 펀치로 마킹을 하고 그 자리에 드릴로 구멍을 뚫게 되면 플랜지가 만들어집니다. 플랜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떤 원형 구조물 그럴 때 이런 원의 8등분이나 12등분 이런 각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서 구조물을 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원의 12등분 하는 방법하고 어떤 각, 임의의 각에서 2등분 하시는 방법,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